명쾌한 생각, 제주미래토크.
안녕하세요. 제주 미래 정책에 대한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게 될 제주 미래토크 진행을 맡은 조선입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이야기를 이끌어 주실 박건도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박건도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요, 이 분야에서 전문가로 알려진 제주여성가족연구원의 강권호 연구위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제주 여성가족연구원 강권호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주 사회에서의 인구 문제, 인구 소멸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 건데 좀 사전 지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 보통 언론에 보면 지방 소멸 위험 지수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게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시고, 그러면 제주의 지수는 어느 단계에 있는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사실 되게 간단해요. 지방 소멸이라는 게 노인들이 많아지고 아이들이 줄어들면 지방은 쇠퇴해서 없어질 것이다 라는 이론인데, 제주도가 아시다시피 거의 인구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가 제주시 동지역에 밀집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주시 동지역 중에 뭐 연동이나 노형동, 아라동 이렇게 이도동 같이 사람들이 모여있는 지역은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타나요.
아,
일 점 영 이상으로 높게 나타나는데 구도심 지역이라든지 읍면 지역으로 나가면 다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수치가 낮게 나타나서 뭐 언제 이사, 언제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낮게 나타나는 지역들이 있죠.
음, 아. 네. 전반적인 예, 수치를 보면 그렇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네.
부분적인 건 좀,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 주제를 좀 준비하면서 이제 계속 들었던 질문이, 아, 그러면은 인구는 마냥 늘어, 늘어야만 좋은 것인가라는 질문을 좀 갖게 됐어요. 그래서 이게 예를 들면은, 어, 제주 시민들의 삶이, 지- 삶의 질이 좀 좋아지기 위해서는 좀 더 이제 어떤 인구가 줄거나 어떤 최적 인구수가 있거나 이랬을 때 좀 집값도 떨어지고 좀 더 이제 과밀화되지 않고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인구 소멸이라는 것이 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좀 더 설명을 해주실 수
음, 음,
음, 네.
있을까요?
저도 이거에 대한 고민을 사실 굉장히 많이 한 사람인데요. 인구가 많을수록 좋은 건 분명히 아니란 말이죠. 근데 제가 판단하기로는 그래요. 지역의 인구가 역대 그 어느 나라에서 겪지 못한 만큼 급격하게 감소를 하고 있다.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의 경제 규모를 유지하려면 필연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인구수를 유지를 해야 하는데 지금의 경제 규모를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다른 지역, 다른 나라와 동시에 유사한 수준으로 감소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동시에 같이 대응을 할 수 있을 텐데, 우리 지금의 추세로 보면 우리나라는 봐봐, 대한민국이 저렇게 줄어서 저렇게 없어질 위기에 처했어.
음,
굉장히 우리가 표본처럼 남아버릴 위험성이 높다라는 거죠.
음. 그게 문제인 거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원인이나 대안을 풀어가기 전에 일단 좀 구체적으로 그 제주 지역의 인구 변화에 대한 얘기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네.
네, 그래야 아, 이게 얼마나 또 심각성이 있는 건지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주 지역 인구가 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줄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뭐 줄고 있다고 보도에서 들었습니다만.
아, 그렇죠.
<laughs> 네네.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제주 지역의 인구는 늘고 있었어요.
그쵸. 음.
이제 제주 지역이 늘고 있다가 이천이십이 년을, 아니 삼 년을 기점으로 이제 감소세로 전환이 됐는데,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인구 데드크로스라는 현상이 나타나요. 이게 사망자 수가 출생아 수보다 많아지는 거예요. 인구가 변화하는 요인은 딱 네 개밖에 없습니다. 태어나거나 죽거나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음.
그래서 자연적 요인이라고 하면 출생과 사망을 꼽아요. 그래서 사망보다 출생이 마-, 이제 사망이 출생보다 많아졌다는 것은 인구가 자연적으로 감소한다라는 의미고요.
네.
그리고 제주도가 이천이십삼 년 기점으로 인구 순유출이 발생을 하기 시작했죠. 이제는 들어오는 사람보다 나간 사람이 더 큰 거예요.
나가는. 음.
그러니까 인구가 자연적 요인으로도 감소하고 있고 사회적 요인으로 봐도 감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이중 충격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사실은 지속적으로 감소할 추세인 거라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네. 그 좀 궁금해요. 이렇게 가다가 제주 인구는 어떻게 될 거예요? 미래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laughs> 일단 지속적으로 감소가 될 거는 제가 보기에는 큰 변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음.
어, 우선은 출산율을 높임으로 인해서 급격한 인구 증가를 이뤄내기는 어려워요, 사실상. 지금 출-, 출생아 수가 한 삼천이백 명 정도 되거든요.
음.
일 년에. 뭐 삼천이백 명이라는 수치가 어느 정도냐면 제주도에서 초등학교 중에 정원이 제일 많은 초등학교가 어딘지 아세요?
글쎄요. 초등학교 정 시내.
네, 한라초등학교
아,
아,
그리고 아라초등학교.
아파트, 아파트 밀집 지역.
네, 두 개가 제일 정원이 많아요.
아, 네네.
천구백 명 정도가 되거든요.
아,
근데 두 개 합치면 삼천팔백 명이에요. 근데 제주도에서 일 년에 태어나는 애가 삼천이백 명밖에 되지 않는다는 말이죠.
아, 어, 너무 극적인 비교네요.
네, 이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이제 그나마 동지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큰 위험을 못 느끼고 사는 거지, 읍면으로 나가면 사실 애들 구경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가 그 사전에 우리 오늘 제주미래 토크하기 전에 사전에 도민들로부터 받은 질문이 있어요.
네.
음.
네, 우리 그 질문을 좀 나눠보기로 하죠. 자, 제주도정에서 첫 번째 질문인데요. 현재 추세로 보면 그 이제 이런 식으로 인구 정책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네.
그랬다면 이십오 년 이후면은 이제 이천오십 년이 되겠네요. 그때 제주 인구 몇 명으로 예측이 가능한가요?
아, 사실 추계라는 게 굉장히 불확실하긴 하지만, 네.
아, 그렇죠. <laughs>
통계청에서 사실 매년 인구 추계 자료를 공개를 하고 있어요. 지금 있는 자료를 기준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이제 보통은 변수들이 뭐 출산율, 기대 수명, 국제 이동, 국내 이동 이런 변수들에 따라서 추계를 하는데, 이게 굉장히 높을 때 아니면 보통일 때, 낮을 때를 기준으로 중위 추계, 고위 추계, 저위 추계를 이제 네, 통계를 내는데, 저위 추계를 기준으로 보면요, 이천오십 년에 제주 지역 인구가 오십구만 오천 명 정도일 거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아,
지금이 한 육십팔만 정도 되니까, 네.
점점 줄어서 이십오 년 뒤에는 육십만도 채 안 되는군요.
네, 이때는 저 이 인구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일 겁니다.
어. 그나마
네.
음.
오십구만인데 그 가운데에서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거는 이제 완전히 초, 어, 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금 초고령 사회가 되는 거죠, 우리가.
네.
그 다음에는 어떤,
고령자가 이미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아동 청소년을 빼면 생산 가능 인구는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라고 감안을 한다면 그 삼, 사십 퍼센트 되는 인구가 나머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인구를 먹여 살려야 되는 거예요.
음, 먹여 살려야 된다. 오케이.
근데 복지 예산은 가면 갈수록 커질 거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을 이제 벌면 지금 태어난 저희 애들은 벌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세금으로 내야 할 수도 있어요.
세금으로. 네, 네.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인구 소멸 문제를 이야기할 때는 이런 초고령화 사회에 대비한 어떤 그런 정책이나 이런 것들도 되게 필요할 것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해 주시죠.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네.
자, 제주 지역에서 인구 감소로 지방 소멸 위기 위험도가 가장 높은 지역은 어느 지역일까요?
어, 사전에 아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구도심 지역이랑 읍면 지역은 하나같이 다 높, 네, 이제 낮게 나타난다.
음.
지방소멸 위험이 높게 나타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지방소멸 위험 지수가 낮을수록 소멸 위험이 높다라는 의미예요. 음. 보통 한 영 점 오 밑이면 소멸 위기가 굉장히 높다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제가 이천이십이 년 자료 기준으로 했던 거를 보면 가장 낮게 나타나는 데가 일 도 일 동. 네, 일 도 일 동이고요. 그 다음 송산동, 정방동이 한 영 점 삼 정도 돌아와요.
어.
근데 대부분 다 구도심 지역이죠.
자, 세 번째 질문 드립니다. 물론 이제 지금까지 쭉 우리가 얘기해왔던 내용이기도 합니다만은 도민들께서 궁금해하셨어요. 제주 지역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 가장 시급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어, 네.
<laughs> 포인트로. <laughs>
이제까지 한 얘기와 사실은 일맥상통할 것 같은데 결국은 어느 정도 출산율을 회복을 해야 하는 게 가장 급선무고요.
네네.
그를 위해서 전제는 사실은 청년층의 확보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사전에도 아까 박건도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청년이라는 게 지금 핵심 생산 가능 인구이기도 하지만 가장 많은 출산을 하는 출생 인구이기도 해요. 음. 그죠? 지역 내에서 지금 일도 하고 미래에 생산 가능 인구를 만들어내는 세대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청년 정책의 투자는 얼마나 크더라도 사실 부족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를 낳을. 네. 음.
바로 네 번째로.
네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청년들이 제주에 머물기 위해 가장 필요한 정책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라고 이제 도민분께서 질문하셨습니다.
어, 저는 결국 교육 서비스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로 귀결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택 문제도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요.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니죠. 근데 서울을 생각해 볼까요? 서울의 주택 가격 어마무시한 거 다 알잖아요.
그죠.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청년들이 오히려 유입이 되면 유입이 됐지 유출이 되진 않고 있어요.
인구가 떠나진 않죠. <laughs> 네네.
결국 문제는 일자리라는 거죠. 먹고 살만한 일자리가 있으면 그 다음에 집을 조금 그 다음 순위로 볼 수도 있겠다라고 제가 여기서 그때 생각을 했던 건데, 결국은 일자리가 만들어져야만 인구도 유입이 되고 우리 인구도 유출이 되지 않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네. 그 박건도님 혹시 제주를 떠나야겠다, 그냥 떠나버리자, 그런 <laughs> 유혹을 느낄 때는 없었습니까?
아, 뭐 많이 있습니다.
그래요.
많이 있긴 한데 저는 제주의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이 좀 더 커가지고 제주에 남기로 결정을 했지만 뭐 그런 경제적인 부분이라든지 문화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결핍을 느끼는 부분들은 많이 있습니다.
어. 음. 네. 고민은 여전하죠. 음. 그래요.
네.
문화적인 얘기, 문화 인프라도 중요하죠. 젊은 세대들에게는.
네, 네, 그럼요. 네.
네.
중요하고 또 아까 이제 그 연구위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천십 년부터 이렇게 급격한 증가를 어, 이루어 왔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아 그러면 그때는 왜 그런 급격한 인구 유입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 이후에 왜 다시 유출로 이게 이제 변화되었는지를 좀 파악해 보면 앞으로 우리가 어떤 정책을 마련해야 될지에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어. 오, 좋은 질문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제주도가 그래도 예를 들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달 살기, 일 년 살기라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사실 선도하는 도시 중에 하나였어요.
네. 음.
제주도가 가진 이미지가 있었고, 네.
그 트렌드를 좀 우리가 따라갔던 거죠.
굉장히 그 트렌드를 우리가 따라갔다기보다는 그들이 그 트렌드에 따라서
음.
선도
아,
유입이 됐던 거죠.
선도했죠. 네.
아, 아, 네네.
네, 그들에게 유행이었던 것처럼. 근데 이제 제주도를 대체할 만한 지역이 이제는 너무 많아져 버렸잖아요.
음.
강원도 같은 데도 워낙 좋고.
요즘 양양이 엄청
그렇죠.
네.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laughs> 양양.
최근에는 제주도가 국내 여행지 순위에서도 이제 일 순위를 내려놓고 밀려나기 시작을 했어요.
밀렸어요. 네네. 아,
그렇다라고 하면 외부에서 생각하는 제주도의 이미지가 예전 같지는 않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일 차, 제주도 일 차 인구정책 종합계획 내용들을 좀 보면 읍면 지역으로 처음에 들어가는 이제 유입 인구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들이 보통 한 이, 삼 년 정도 살면 동지역으로 나오거나
음,
아, 거기도 또 교육의 문제가 있을 거예요.
다시 육지부로 나가버려요. 네, 교육의 문제가 있고,
그죠? 어, 경제적.
경제적인.
제가 이주민들을 들어보시면 그래요. 결국은 읍면 지역의 인프라 부족이 지금 제, 이제 제주도, 네.
다시 또,
근데 제주 읍면 지역에 살고 싶어서 왔는데 자연을 느끼고 싶어서 여기 인프라가 부족해서 불편하면 동지역으로 나가버리잖아요.
음,
동지역은 내가 육지에서 살던 지역이랑 사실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굳이 제주에 살 만한 이유가 없는 거죠. 제주에 살 만한 이제 읍면 지역에 그렇게 유일하게 생활권이 형성된 사례 하나가 있죠.
음,
영어교육 도시.
아,
특정 목적이 있어서 설계된 도시는 인구가 유입되지, 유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오이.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새로운 대안 중에 하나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러네요. 어, 정말 이렇게 유입인 원을 딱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어떤 요인들을 차별화된, 음, 네.
네. 다른 지역과 경쟁했을 때 차별화된 특징을 가지고 있다면 분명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정말 좋은 얘기셔요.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제주 미래 토크잖아요. 제주 미래를 얘기하는 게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그 준비, 지금 그때 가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벌써 대응이 더 늦어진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그 여러 가지 얘기를 이제 나눠봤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한 차례에는 끝날 것 같진 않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